오늘 오렌지에서 소개할 매물은 서울 중랑구 망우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대지면적은 사십이 평, 연면적은 칠십육 평이며 매매가는 십칠억 원으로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본 상가주택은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두 개의 근린생활시설과 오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공실률이 제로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망우역 경의중앙선 인근, 우림시장 초입에 위치해 교통과 생활 편의시설이 우수합니다. 상봉재정비 촉진지구 개발의 영향도 기대됩니다. 중랑구 망우동은 저평가된 지역으로 향후 재정비 사업과 경전철 개통 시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임대사업에 추천드립니다. 오렌지는 최근 상봉지역에서 주상복합 계약을 성공적으로 중개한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님의 성공적인 상가주택 매매를 자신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상가주택 매매 시 임대 수익률과 주변 개발 호재를 꼼꼼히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시세 파악이 필요합니다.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은 고객님의 성공적인 부동산 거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오렌지에 문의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세요.